안녕하세요. 자연담은 한끼 이욱정 피디입니다. 오늘은요, 전 세계적으로 자양강장 음식으로 유명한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독일에서는요, 이것을 알주베, 수프를 끓여 먹는데 아주 여름 별식으로 유명하죠. 영국에서는 유명한 축구선수 베컴이 이걸 먹고 체력 관리를 했다 그래요. 눈치채셨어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장어입니다.
야행성이기 때문에 어둡게 해가지고 좋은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좋은 온도를 맞춰서 적정하게 잘 기르는 게 그게 제일 중점이라고 생각해요. 온 가족이 양식부터 판매까지 다 같이 하고 있어요. 같이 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 먹고 힘내십시오!
이야, <laughs> 이거 봐. 자, 보시죠. 자, 이야, 살아있습니다. 야, 바로 함평에서 올라온 장어입니다. 어우, 근데 장어 너무 잘생겼어. 장어는 많이 먹어봤지만, 아이고, 야, 아이고, 오호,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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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장어가 세계적으로 자양강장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 딱 쥐고 있으면 이, 어이구, 힘들어한 거 봐. 아주 그냥, 그래, 여기서 좀 숨 좀 쉬어라. 아이고, 떨어졌어. 요즘 오후만 되면 이제 힘들잖아요. 따뜻해지니까 사무실에서 보면 이렇게 졸고 있는 분들 계세요. 그게 바로 춘곤증, 봄철 피로증후군이라고 하죠. 근데 이걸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이 춘곤증을 그냥 방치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만성 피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힘이 넘치는 장어로 장어덮밥을 만들어서 춘곤증을 훌훌 털어보겠습니다. 이야, 야, 들어가. 좀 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 잠깐 놓고. 저렇게 살아있는 장어를 요리하기는 참 어렵죠. 근데 다행히 요즘은 아주 간편하게 다 손질이 돼서 장어가 집으로 옵니다. 짠! 장어에 청주를 뿌려줍니다. 청주를 뿌려주면 비린내도 잡아주고 또 향이 확 살죠. 장어가 반쯤 잠길 정도로 청주를 붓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재워두어 비린내를 확실하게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채소 밑준비를 하시면 돼요. 생강은 한 톨이면 충분한데요. 반은 편 썰어 간장 소스에 넣고요. 나머지 반은 채 썰어서 고명으로 사용합니다. 이 생강이 절대 빠지면 안 됩니다. 실은요, 이 둘이 궁합이 정말 잘 맞아요. 당연히 이 생강향이 이 장어의 비린내를 싹 이렇게 가라앉혀 주죠. 그것뿐만 아니라 이 생강 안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요. 그래서 먹으면 소화도 잘 되죠.
마늘은 얇게 편을 썰어주고요. 부추는 송송, 파는 큼직큼직하게 어슷 썰면 재료 손질은 다 됐습니다. 이제 준비한 재료로 장어의 맛을 더해줄 간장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생강과 마늘, 대파, 그리고 간장 반 컵을 붓고요. 청주를 아까 우리가 그 장어 처음에 이제 청주를 한번 목욕을 시켰잖아요. 근데 이 양념장에도 청주가 들어갑니다. 달콤한 맛과 농도를 더해줄 설탕과 물엿도 추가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찬물에 한두 시간 정도 우려내 만든 다시마 육수를 두 컵 정도 부어 센 불에서 끓이는데요. 간장 소스가 한 소끔 끓는 동안 장어를 초벌구이 해줄게요. 장어는 구실 때 반드시 이 껍질면부터 구셔야 돼요. 만약에 이 살이 있는 면부터 굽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싹 말려버리죠. 그래서 방법이 있어요. 굽되 처음에 어, 이걸로 이 뒤집개로 눌러주는 거예요. 이 껍질면이 다 익을 때까지. 장어를 초벌구이하면 불맛이 입혀져 요리의 풍미가 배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조리 시간도 훨씬 줄어 일석이조가 따로 없죠. 한쪽 면이 노릇하게 구워지면 뒤집어서 한 번 더 눌러 장어를 구워주세요. 그 사이 끓어오른 간장 소스는 뚜껑을 열어 푹 졸여줍니다. 자, 초벌구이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초벌구이를 했고요. 오케이. 얹어놓고 초벌구이한 장어는 완성된 간장 소스와 함께 졸일게요. 먼저 깊이가 있는 팬을 준비해 장어를 올리고요. 간장 양념을 부어 중불에서 약 오 분 정도 자작하게 졸입니다. 이렇게 하면 소스로 코팅돼서 장어에서 윤기가 납니다. 이때 양념을 계속 끼얹어가며 졸여주는 게 포인트죠. 다행히 초벌구이를 할 때 잘 펼쳐 구운 덕분에 양념이 아주 골고루 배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아주 때깔 좋게 완성됐죠? 다 익은 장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뜨끈한 밥 위에 장어구이를 가지런히 얹어주는데요. 이거 참 벌써부터 힘이 솟는 것 같아요. 여기에 썰어둔 생강과 부추를 고명으로 얹어 마무리하면 집에서 뚝딱 만드는 간편 보양식 장어 덮밥입니다. 밥 위에 위풍당당하게 얹어진 장어부터 한입 해봐야겠죠? 음, 양념도 양념이지만 이 장어의 식감이 참 좋네요. 음.
활력 충전을 위한 오늘의 한 끼, 장어덮밥 꼭 맛보세요.
음. 함평에서 보내주신 기운 좋은 장어 덕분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자연 담은 한 끼로 활기찬 봄을 보내세요.
케이비에스.